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 누나입니다. 10월 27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호조를 보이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0.04%, S&P 500 지수 플러스 0.18%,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플러스 0.06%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다만 최근 지수 강세에 따른 부담감 속에 이 상승폭은 좀 제한된 모습이 나타났죠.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호조를 보이고 있는 점이 지금 이렇게 증시에 연일 긍정적으로 작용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CNBC에 따르면 지금까지 S&P 500 지수에 상장된 기업의 30%가량이 실적을 발표한 가운데 이 중 80% 이상이 시장 예상치를 웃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3분기 기업들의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5.6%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날 실적을 발표한 제너럴 일렉트릭과 UPS 등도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고, 그리고 장 마감 후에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등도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도 양호한 모습이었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9월 신규 주택 판매는 전월 대비 14% 급증한 연율 80만 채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 중국 당대 부동산이 월요일까지 만기 도래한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달러화 표시 채권을 상환하지 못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근데 다행인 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조금 제한적인 모습을 보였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이날 국제유가는 이란 핵 합의 재개 기대감에도 오펙 플러스 생산량 유지 전망 등에 상승했는데요. WTI 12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0.89달러 플러스 1.06% 상승한 84.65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역시나 7년 만에 최고치를 재차 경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알파벳이랑 마이크로소프트 각각 1.35%, 0.64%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 나타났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분기 순이익과 매출도 예상치를 웃돌면서 정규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0.6% 이렇게 가량 쭉 잘 올라와 주고 있다라는 거. 근데 반면에 트위터랑 페이스북은 각각 이렇게 페이스북 마이너스 3.92%, 그리고 트위터는 마이너스 1.09% 하락을 했습니다. 전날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이 페이스북은 3분기에 월가의 기대를 웃도는 순이익을 거뒀지만 매출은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었죠. 그래서 정규장에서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라는 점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 주요 반도체주들 완전히 또 상승을 했는데 보시면 엔비디아가 특히나 플러스 6.70%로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AMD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각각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좀 볼까요? 계속 연일 상승세를 이어왔던 테슬라가 이제 또 전날에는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했었죠. 근데 이제 오늘 장 마감에서는 마이너스 0.63%로 이렇게 윗꼬리가 살짝 달렸는데, 이대로 끝났다는 캔들은 아니죠. 다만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이렇게 나왔다라고 좀 보면서 소폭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물류 기업인 UPS 주가가 3분기 강한 매출과 순이익을 발표하면서 6.95%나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 운송 물류. 그리고 또 제네럴 일렉트릭의 주가는 예상치를 웃도는 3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또 올해 전체 순이익 예상치를 상회했다라는 소식에 2.03% 올랐습니다. 장난감 제조업체인 해스브로도 올해 순이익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3.23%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반면에 록히드 마틴은 부진한 실적 및 매출 전망 속에 이 마이너스 11.8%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왜 요즘에 최근에 몇백 프로씩 올랐던 거 아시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출시할 소셜미디어랑 합병할 기업 인수 목적 회사인 그 디지털 월드 애퀴지션 DWAC ticker 아시죠? 그 주가가 계속 막 200%, 200 몇십 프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엄청 올랐다가 오늘 장에서는 30%가량 하락했다라는 점. 약간의 <laughs> 네, 뭐 거의 지금 투자가 아닌 투기성의 흐름이 나타났었는데 혹시라도 매매하셨던 분들 계시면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장 좋았죠. 흐름 괜찮았고 아직 뭐 사실 시장에서 악재라고 나올 만한 큰 이슈가 아직은 없다라는 점에서 계속해서 조금씩 신고가를 이어가고 있는 섹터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막 이렇게 미국장은 좋지만 또 우리나라 장이 살짝 분위기가, 우리나라 장도 다행히 좋았지만 우리나라 장은 미국장이랑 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걸 계속 염두에 가면서 지금 상승장이 좋을 때 오히려 갖고 있고 했던 거, 수익 나오고 있는 거는 기분 좋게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면서 현금 확보하는 전략을 가져가셔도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어쨌든 어제장에서는 굳이 뭐 매도를 권장하진 않았어요. 저는 워낙에 양 매수로 잘 들어왔고 미국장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기에 어제보다는 오늘장 자리에서 또 이제 어제보다 조금 더 한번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장 자리에서 대신에 좀 한번 차익 실현 물량 나올 때 같이 좀 수익도 실현해 보고 하면서 흐름 살아있는 거는 분할 매도하면서 좀 계속 좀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 하시고, 또 이제 물려있던 것들은 올라왔을 때 이제 처리해야겠다 마음 먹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눈여겨보시면서 좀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오래 장기 투자하는 용은요, 그렇게 사고팔고 굳이 안 보셔도 되니까 너무 좀 물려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저랑 주식누나랑 같이 공부하면서 잘 버티도록 해요. 네, 어제 뭐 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대형주들 흐름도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코스닥도 정말 강했습니다. 코스닥이 꽉 찬 양봉으로 끝났어요. 장 후반까지. 외인기관 오랜만에 또 양매수로 엄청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1011포인트 넘어줬는데 어제 특히나 좋았던 이유, 좀 셀트리온 가족들한테 오랜만에 수급도 들어왔다라는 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랜만에 또 3%대 상승을 보여줬고요. 2차전지 쪽으로도 물론 테슬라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갭상승했었지만 좀 밀리다가도 여전히 강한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이랑 메타버스 아니면은 엔터 종목들 전날에 쉬었었지만 다시금 상승 흐름 잘 타주고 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체크해 주시면 좋겠네요. 뭐 JYP, SM, 하이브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지금 강하게 가고 있다라는 거, YG까지 해서요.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물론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서는 뭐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자리 절대 아닌 거 아시죠? 이제 또 이런 종목 미리 밑에서 잡을 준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공부 같이 하셔야 된다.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주식누나 공부방에 초대해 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이렇게 미국 증시 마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 12시 라이브 방송에서 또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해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